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저는 지금 옆에서 영어가 들리는 이탈리아 로마 국제공항에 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한국에 갑니다. 한국에 가는데 가는 이유가 최근에 제가 이탈리아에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한국 홍보를 하다가 영상으로 찍었는데 많은 분들이 제가 전주까지 가서 그 한지를 사왔거든요. 근데 한지 사왔으면 붓은 왜 안 사왔냐? 사실 붓은 제가 잘 쓸 줄을 몰라요. 저도 일 점 오 세라서 한국말을 잘 쓸 줄을 모르는데 어, 붓을 안 사왔다고. 근데 말은 그렇게 해놓고 또 어디서 이탈리아에서 사야 되는지를 얘기를 안 해주니까 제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붓 사러 갑니다.
자리에 앉아 편안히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타러 갑니다. 엄마와 함께. 안녕하세요.
네, 건너편 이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번. 일 번은 어디예요? 엄마 여기. 어, 어. 근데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처음엔 좌석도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물어봤는데 너 뭔데 엄마? <laughs> 이게 이제 좌석이에요. 이렇게 누워서 가는 건데 그냥 이거 같이 다, 다리 올려놔도 되겠는데? 안 올리고? <laughs> 보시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넓이도 이 정도면 한, 한 명 반? 두 좌석 정도 나오는데 너무 이쁘죠? 이것도 내가 다 열어야 되고 이렇게 이거 잘 챙겨야 됩니다. 아, 근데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아, 보조 의자는 앉지 말라고 그러고 앉아 계실 땐 벨트 매라고 쓰여 있구나. 와, 진짜 편하다. 자리. 자리가 진짜 편해요. 밝기 조절 삼 단으로 되고요. 이렇게 또 헤드폰, 그 다음 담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책들 이렇게 있고, 다리 밑에 이렇게 다리 숨길 수 있는 이런 것도 있어요. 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셀카를 찍어도 아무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저희 앞쪽에 식사 안내지가 있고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네, 주요리 중에서 한 가지씩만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제가 안내 좀 해드릴게요. 저희 오늘 가시는 저녁 식사는 비빔밥이랑 스테이크 그리고 농어 요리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 네네네. 네. 뭐요?
농어 요리요.
동어 요리요?
농어요, 농어.
생선이에요?
네, 생선입니다.
아, 저 스테이크로 해주세요.
스테이크 미디움 괜찮으실까요?
레어, 레어 있을까요?
네, 오늘 저희가 미디움부터 아침 식사는 어떻게 준비해 드릴까요?
그럼 미디움. 네네네네네.
저희 죽요리랑 계란 퀴쉬 요리 있습니다.
피시 요리요?
네.
그거 주세요. 네.
혹시 식사 시간에 주무시고 계신 깨어드려도 괜찮으실까요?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요거 누르면은 한 번에 침대가 되고, 요거 누르면 밥 먹는 준비가 되고, 요거 한 번 누르면은 의자가 세팅이 돼요. 그다음 구명복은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면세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주먹 한, 한 열 개. 그리고 이렇게 티비 계속 틀어줘요. 여기 보시면은 대한항공하고 블랙핑크가 이렇게. 아, 충전기는 여기 있네요. 충전기. 이건 뭐지? 아, 쓰레기통. 야, 개인 쓰레기통. 그리고 여러분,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가죽이야, 가죽. 어, 너무 신기해. 와, 너무 이쁘다, 밖에 지금. 손을 여기다 놓고 살 거야. 이제 막 벨트 그거 끝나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라이버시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누르면 이게 올라가요. 이렇게 옆 사람하고 가려지는 거죠. 저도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건 솔직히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눌러볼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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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의자가 앞으로 빠져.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누르니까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다리가 쭉 펴져요. 다시 올라와 볼게요. 두 번째 거는 굉장히 좋은 놈이에요. 침대 되는 거. 마지막 이거 해볼게요. 오, 이게 다리구나. 와, 프라이버시, 다리, 인사말, 그다음에 이게 이제 눕는 거겠죠? 엄마, 이거 눌러봐봐.
어,
그러면 벽돌 올라와. 저 프라이버시. 다 한 거야?
어, 다, 다 올렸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올렸어.
어. 그다음 누우려면은 저거 누르면 돼. 가운데 거.
발, 일단 발, 발부터 올렸어.
해봐, 그거 발. 했어?
그러면 다 올렸어.
해봐. 다 올렸어?
어, 잘하고 있지.
아, 이미 잘 하고 있네. 그 다음 이따 밥 먹고 싶으면은 두 번째 거 눌러, 엄마. 다리 위로 뻗어야지, 위로. 엄마 다리 잘린다, 다리 잘린다. 어.
다리 잘리겠어, 다리 잘렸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잘랐어. <laughs> 어떻게.
조심해, 조심해.
아, 다리를 위로 올라와서 해야 되는구나.
어. 다리까지 이만큼 남고 그냥 완전 누워져요. 진짜 편하다. 감사합니다. 오. 첫 번째 나온 음식은 이탈리아 살라미입니다. 하몽.
지금 뜯어봤는데 헤드셋도 noise cancellation이라고 그 에어팟 같은 거 있죠. 좋아진 것 같아요. 되게 말랑말랑하고 퀄리티가 가죽이에요, 가죽. 헤드셋 꽂는 곳이 어딨나 했더니 이렇게 손을 넣으시고 누르면은 이게 열려요. 네, 저처럼 처음 탄 거 티내지 마시고 여기다가 꼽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잭 말고 유에스비 잭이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와인잔 준비할게요.
네, 콜라도 좀 주세요.
콜라 얼음이랑 와인은 레드 와인, 레드 와인 두 가지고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와인 조금만 주세요. 네,
프렌치랑 이태리 소스 하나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죠, 여러분? 보시면은 토마토, 이게 카프레제, 모짜렐라랑 토마토랑 올리브랑 이태리 국기 색깔이고요. 와인 좀 주셨는데 진짜 맛있네요. 그리고 스프. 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발사믹 소스. 발사믹이랑 올리브유 섞은 거예요.
빵 드시겠습니까? 저희 마늘빵, 치아바타 그리고 다 있습니다.
마늘빵.
네.
감사합니다. 따뜻하다. 따뜻했어. 이렇게 밥 먹다 보니까 금방 도착하겠다. 이상하게 저는 비행기 타면은 빵에다가 버터 발라 먹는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디저트로 나온 딱 봐도 엄청 헤비해 보이는 치즈와 과일.
와, 넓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가그린도 준비돼 있고 면도기도 준비돼 있고 천천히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아침 조식입니다. 베이컨하고 맛있는 거 많아요.
크로와상. 오, 따끈따끈하다. 이것도 주셨어요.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아직 중국이에요. 이제 착륙합니다. 백 미터. 인천대교 보입니다. 인천대교. 이것으로 와, 디지털 바뀌는 거 봐. 와.